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두가 기다려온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을 직접 지켜본 관객들의 뜨거운 함성과 감동이 가득한 현장, 그 벅찬 순간들을 함께 돌아보며 잊지 못할 감동을 다시 한번 느껴볼까요? 장민호의 결혼식을 라이브로 지켜본 관객들은 열광적인 환호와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순간 결혼식장은 단순한 예식장이 아니라 기쁨과 축복이 넘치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 함께 소리 질러 볼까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랑과 신부가 등장합니다. 사회자의 외침과 함께 환호성이 울려 퍼졌고 관객들은 손을 흔들며 축하의 함성을 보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사랑과 행복을 나누는 특별한 이벤트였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감미로운 음악이 흐르고 하객들은 박수를 치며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습니다. 장민호가 신랑으로 등장하는 순간 팬들과 하객들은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였지만 이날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설레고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부가 등장하는 순간 분위기는 한층 더 뜨거워졌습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서서 서로를 바라볼 때 모든 이들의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결혼식이 아닙니다. 사랑과 희망, 그리고 기쁨이 가득한 날입니다. 현장에 있던 팬들은 함께 노래를 부르고 손을 맞잡고 눈시울을 붉히며 감동을 나누었습니다. 특히 장민호의 노래가 배경으로 흐를 때 모두가 한 목소리로 따라 부르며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음악과 함께하는 결혼식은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이 순간을 오래도록 기억하세요. 오늘의 사랑과 행복이 영원하길 바랍니다. 결혼식이 진행되는 동안 하객들은 신랑과 신부를 향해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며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앞날을 축복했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수많은 팬들이 함께하는 이 순간은 사랑과 응원의 물결로 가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민호가 직접 마이크를 잡고 감사 인사를 전하며 관객들을 향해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오늘 이 순간이 더욱 빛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의 말에 팬들은 다시 한번 열렬한 박수를 보내며 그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사랑과 감동이 함께하는 특별한 축제였습니다. 장민호와 그의 신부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가 더욱 아름답고 행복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